반갑습니다. 양천TV 크리에이터 계란강장밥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양천구의 공원들을 찾아가 양천구민분들과의 인터뷰를 진행해보았습니다. 먼저 양천공원부터 가볼까요? Let's go!
양천구에 이게 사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거의 한 20년 됐죠.
21년.
14년 살았어요.
저는 한 2년 정도 됐는데 와이프는 지금 여기 어릴 때부터 계속 살아가지고.
아, 그렇군요. 이 양천공원 자주 애용하시나요?
예, 엄청 자주 나와요.
여기 이용하죠.
아, 네.
네, 아기 태어나고 나서 네, <laughs> 자주 이제 좀 산책 겸 해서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양천공원이 최근에 이제 리모델링이 됐는데 소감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일단 풀이 많아져서 너무 좋고 걸을 때 힐링이 더 많이 되는 것 같고요.
네.
아, 지금 이 공원이 아이들 놀기가 좋아.
네.
잘 돼 있지.
아,
보기도 좋고 더 자주 오게 되는 것 같아요.
오, 네.
원래 저런 책 쉼터도 없었고 잔디밭도 없었고 좀 더 사람들이 와서 쉴 수 있는 공간으로 바뀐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네네네. 이 양천공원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저한테는 가까움? <laughs>
그렇게 가까워서 놀러 나오기 좋아.
공원이랑 놀이터가 같이 있다는 점이 매력인 것 같아요.
여러 시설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되게 사용하기 편리해서 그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혹시 뭔가 개인적인 양천공원과 관련된 추억 혹시 있으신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쉬고 싶을 때나 스트레스 받을 때 이렇게 많이 걸어 다녔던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양천공원에서 행사 같은 걸 많이 했잖아요. 거기서 부모님이랑 자주 이용하다 보니까 그때 추억이 많았던 것 같아요.
저기 앞에 약간 잔디에서 돗자리를 깔고 친구들이랑 과자를 같이 먹었어요.
여기 양천공원 이뻐요?
네, 네.
양천구의 매력이 뭐예요? 나에게 양천구란?
일어나. 얘기해봐. 귀여워. <laughs> 놀이터예요. 놀이터예요.
옳지, 옳지. 고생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엔 서서울호수공원으로 가볼까요? Let's go!
네, 호수공원에서 즐거운 식사하고 계셨네요, 다들?
<laughs> 네.
혹시 양천구에 사신 지 얼마나 됐어요?
양천구를 계속 살았어요.
계속 살았어요?
네.
몇 살이에요?
지금 11살이요.
그럼 11년 살았어요?
네.
와우.
양천구에 산 지 10년 됐어요.
10년 됐어요? 다 그 가족이세요? 다?
네.
아, 세 자매?
네.
7년?
40년 됐습니다.
이 공원에는 얼마나 자주 와요?
저요?
네.
저녁에 산책하러 올 겸 해서 와요.
저는 공원에 지금 3번 왔어요.
3번 왔어요? 얼마 안 됐네?
유치원 때인가?
네.
그때 현장 체험으로 왔고.
네.
겨울이 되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요즘에 자주 많이 오시겠네요?
네, 맞아요.
혹시 데이트 장소로 자주 오시나요?
네.
여기는 제가 일이 없으면 매일 옵니다. 매일.
매일 오세요?
아.
이 서서울호수공원에 너구리가 출몰을 한대요.
네. 네, 많이 네, 많이 봤어요.
알고 있어요?
저쪽 그 위쪽 걷다가 너구리 한 5마리?
저 뒤쪽 부분에서 봤었고 저기 앞쪽 부분에서도 봤어요.
너구리 봐서 봤을 때 뭐 했어요?
저요? 사진 찍었어요.
사진 찍었어요?
네.
친구는 너구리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아직 3번밖에 안 와서 그렇겠다, 그지? 더 자주 오면은 너구리 보고 싶어요?
네. 근데 뭐.
아니요.
아, 처음 들으셨어요?
네.
여기 너구리 사는데?
어디?
여기 밤 되면은 한 4마리 정도가 나와요.
네. 이런데요?
네, 막 돌아다녀요. 사람들 막 모여들고 막 구경하고 하거든요.
한 번도 못 봤어요.
아, 많이 안 오시는 것 같은데? 여기?
아니에요.
아니에요?
봤어요.
보셨어요? <laughs> 언제 보셨어요?
뭐지? 지난주인가?
네.
지지난주인가? 밤에 와서 봤어요.
네. 그죠? 밤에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죠?
네.
혹시 너구리 좋아하세요?
너구리? 근데 귀엽던데?
귀엽죠?
우리는 여기 출연을 저녁 때 저쪽에 여기서 화장실 오른쪽으로 한 3마리, 이쪽에 3마리, 한 6마리에서 7마리를 봐요.
네. 네.
이 운동하시는 분들이 먹을 거를 주니까 그 시간 정확하게 나오는 거예요.
네. <laughs> 그러면은 혹시 이 서서울호수공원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소리 분수. 이거 그 비행기 지나가면은 이렇게 나오잖아요, 물이.
네네. 아, 네네, 그렇죠.
그게 가장 매력인 것 같아요.
오.
저 그냥 가족들이나 친구들이 놀러 오면서 그냥 힐링하고 즐기는 게 그냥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야, 공원 자체보다 공원에서 누구랑 함께 있느냐가 중요하다.
아, 그쵸, 그쵸, 그쵸.
야, 되게 친구 속 깊은 친구인데?
아, 그쵸, 그쵸.
저는 호수가 그 비행기 날 때 그 분수 나오는 게 제일 좀 좋았고, 또 좀 나무 이런 게 좀 많이 심어져 있다 보니까 계절마다 좀 달라지는 걸 좀 한눈에 볼 수 있는
호수
호수가 예뻐요.
호수가 예쁘다. 아, 역시 서서울 호수공원이니까 아무래도
도시에 이렇게 큰 공원 잘 없는데 예쁘게 잘 만들어져 있어서 그게 매력인 것 같아요.
네네. 네.
공원에 이렇게 호수 있는 데가 많지가 않은데 뭐 여기도 그 중에 하나로 다니기 좋은 공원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 서서울 호수공원에서의 어떤 추억이 있다면?
추억?
그냥 어릴 때부터 엄마 아빠랑 쭉 와서 이렇게 걷고 그리고 또 어디에 뭐가 있는지 저쪽 뒤에 있는 산도 올라가 보고 해서 여기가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친구의 많은 발자취가 담겨있는.
네.
그냥 지나가면서 그 뭔가 단풍 같은 것도 보고 그냥 친구들이랑 그렇게 있는 게 제일 좋은데.
아, 진짜 어디에 있느냐보다 누구랑 있느냐가 중요하다.
아, 그쵸, 그쵸.
친구 굉장히 성숙한 친구 같아요.
아, 맞아요. 제가 여기서 가장 착하다 해야 되나 그런 것도 있고 제가 여기서 가장 귀엽죠.
<laughs> 제일 귀여워요.
네.
귀여운 포즈 한 번만. 아, <laughs> 토 나올 것 같아요?
가족끼리 와가지고 저기 텐트 치고 놀았던 기억이 있어요.
가족들이랑 텐트 안에서 이야기할 때.
어떤 이야기 많이 했어요?
재미있는 이야기.
재밌는 이야기.
저는 고3 때 수능 끝나고 여기서 산책했던 게 기억이 나요.
어떤 심정으로 산책을 하셨나요?
허한 마음으로 와서 공원도 이제 눈만 쌓여있고 허하고
허한 마음. 네. 좀 힐링이 되셨나요?
마음의 안정을 많이 찾았습니다.
아, 굉장히 좀 뜻깊은 공원이네요.
네.
네.
아, 나에게 양천구란 집이다.
나에게 양천공원은 제2 고향이다.
나에겐 양천구란 친구이다.
나에게 양천구란 또 다른 시작이다.
나에게 양천구란 가족들과의 추억이 담긴 장소이다.
저에게 양천구란 삶의 터전 같은 곳입니다. 제게 양천구란 저희 집이 있고 제가 사는 곳이에요.
저에게 양천구란 행복을 주는 곳입니다.
나에게 양천구란
사랑이다.
나에겐 양천구란 천당이다. 됐어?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별 말씀.
네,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계란강장밥팀 마지막 영상 양천공원과
서서울 호수공원에 들려서 양천 구민분들과 함께 해봤습니다.
이번 영상을 끝으로 양천TV 크리에이터의 활동이 끝나는데요.
너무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양천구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까지 계란강장밥팀의 동원
근영이었습니다. 안녕!
안녕!